안녕하세요. 오감부부의 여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하고 있는 복근 루틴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총 6가지 동작을 진행할 건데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스트레칭을 합니다. 저는 운동할 때 어깨가 많이 결리는 편이라 무슨 운동을 하든 어깨는 꼭 스트레칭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어깨랑 함께 목 부분도 스트레칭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복근 운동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리버스 크런치와 레그 레이즈를 결합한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하복부를 자극시킬 수 있는 운동이에요. 먼저 양팔을 바닥에 지지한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tabletop 자세를 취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골반을 동그랗게 말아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그런 다음 다리를 쭉 펴고 바닥에 닿을랑 말랑 할 때까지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때 복근과 코어에 최대한 집중한 상태에서 자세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호흡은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마시고 다리를 내리면서 내뱉어 주세요. 저는 이 자세를 총 20회 진행했고요. 혹시 코어와 복근이 약하신 분들은 허리가 아프실 수 있으니 무리하시지 말고 할 수 있는 만큼의 횟수부터 진행해 주세요. 설명하는 동안 벌써 10번이나 진행했네요. 남은 횟수도 마저 진행해 볼게요. 마지막 동작 후에는 홀딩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운동인 크런치 자세를 준비해 볼게요. 양손을 머리에 두고 명치를 말아 상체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진행해 주세요. 이때 배꼽은 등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힘을 줘서 허리가 뜨지 않게 고정합니다. 저는 상체를 들어 올렸을 때 시선을 배꼽 부분을 향하게 하면 더 큰 자극이 느껴지더라고요. 하지만 이 자세를 할 때 너무 고개를 숙이면 목이 아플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위로 올라갔을 때 1, 2초 정도 정지했다가 내려오면 더 큰 자극을 느낄 수 있어요.
이제 10번 남았어요. 마저 진행해 볼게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마지막 횟수에 상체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홀딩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동작은 플랭크입니다. 이 운동은 복근 운동이라기보다는 코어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이에요. 양손을 깍지 끼고 어깨 아래에 팔꿈치가 오도록 놓아주세요. 저는 자세가 약간 틀어졌네요. 정확한 자세는 어깨 아래에 팔꿈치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날개뼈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등을 말아 올려주세요. 양 다리를 펴고 엉덩이가 너무 솟지 않게 플랭크 자세를 잡습니다. 뱃살이 처지지 않도록 배에도 힘을 꽉 주세요. 저는 보통 복근 운동 중간이나 끝에 플랭크를 꼭 하는데요. 복근 운동으로 복근을 자극한 뒤 플랭크를 하면 좀 더 복근과 코어에 집중할 수 있어요. 저는 1분 20초 정도 자세를 유지했는데 오래 유지하기 힘드신 분들은 15에서 20초로 시작해서 점점 시간을 늘려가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1분 20초까지 진행해 볼게요.
이번엔 스파이더맨 플랭크 자세를 해볼게요. 이 자세는 허리, 옆구리와 코어 근육을 함께 단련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우선 팔을 편 상태로 플랭크 자세를 취한 뒤 한쪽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려 팔꿈치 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시선은 당겨오는 무릎을 향하도록 합니다. 저도 이 자세는 아직 어려워서 자세가 많이 흔들리네요. 그래도 꾸준히 하다 보면 더 잘할 수 있겠죠? 여러분은 플랭크 자세를 유지하면서 허리가 너무 휘지 않도록 주의해서 진행해주세요. 이 자세는 오른쪽, 왼쪽 한 횟수로 15회 진행할게요. 다섯 번째 동작인 레그 레이즈는 아까 처음에 한 결합 동작 중 뒷부분에 진행한 동작인데요. 하복부에 자극을 주는 운동이에요. 첫 번째 자세와 같이 눕고 손은 엉덩이 밑부분을 받쳐주세요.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호흡을 마시고 내리면서 호흡을 내뱉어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내릴 때는 꼭 배에 힘을 꽉 주셔야 복근의 자극을 확실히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자세도 허리가 아프실 수 있으니까 혹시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허리 근육을 폼 롤러로 충분히 풀어주신 뒤 진행해주세요. 올라올 때보다 내려갈 때 자극을 느끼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 동작도 20회 진행할 거고요. 남은 횟수도 마저 진행해 볼게요. 마지막 자세에서 다리를 내린 상태로 홀딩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드디어 마지막 도마뱀 자세입니다. 먼저 선 상태에서 양손으로 머리 뒷부분을 터치해주세요. 깍지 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다리를 옆으로 올리면서 팔꿈치를 내립니다. 다리를 많이 올린다기보다는 팔꿈치가 많이 내려가도록 자세를 진행해주세요. 이 운동은 제가 좋아하는 운동 중 하나인데요. 특히 옆구리 라인을 만드는데 탁월한 운동입니다. 이렇게 자세를 하면 옆구리살이 접히는 걸 볼 수 있어요. 옆구리살이 안 접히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볼게요. 도마뱀 자세가 보기엔 쉬워 보여도 하고 나면 은근 숨이 차는 운동이에요. 이 자세도 양쪽이 1회로 15회 진행할게요.